오늘 지난번에 우리 마지막에 말씀드렸지만 브이올렛이라고 하는, 그리고 윤곽주사, 그리고 턱밑 시술에 대한 before after를 조금은 궁금해 하시니까 보여드리면서 이런 시술을 받았을 때 어떤 우리가 변화가 있고 어떤 개선점이 있는지를 좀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 거야. 괜찮지?
네.
이 환자분이, 내가 환자분 되게 친한 환자거든. 여쭤봤어. 혹시 써도 되냐? 그랬더니 흔쾌히, 아주 흔쾌히 원장님 쓰세요. 원장님이 정말, 진짜야. 원장님이 필요하시면, 그리고 원장님이 해놓은 작품이기 때문에, 본인 얼굴이 작품이기 때문에 쓰셔도 된다. 그래서 내가 얼굴이랑 눈이랑 이런 데는 다 가려드리겠다고 했더니 쓰시라고 하면서 이렇게 흔쾌히 말씀을 해주셔갖고, 사실은 브이올렛을 우리가 허가받은 곳은 이렇게 턱선 있고 턱선 아래쪽 이쪽 부위만 사실 할 수 있는 이제 허가사항 부위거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색깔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이 모습 보면 이쪽에 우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두툼한 부위가 이 옆쪽으로 이렇게 턱선이 아직 나오진 않았잖아. 아까 이 아래만 적응증이라고 하긴 했는데 여기를 옆에도 해봤더니 이렇게 턱선이 잘 살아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지. 지금 이런 것들도 보면 옆쪽으로 이렇게 사진상으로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이 아래 이렇게 불룩한 이만큼이 사실 지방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지방이 많이 없어져서 이 선 자체가, 라인 자체가 이렇게 조금 더 이런 굴곡이 없어지면서 좀 매끈하게 좀 되신 걸 좀 볼 수가 있어. 보이지? 보면 이렇게 좀 아래 이렇게 둥근 듯한 모습이랑 이렇게 두툼하게 돼 있는 이 살들이 없어지면서 진짜 아주 곡선이 매끈하게 올라오면서 특히 이쪽 부위가 이쪽이 다 날라갔어 그냥. 사실 이쪽 부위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옆에는 적응증이 아니야. 적응증은 요 아래쪽, 요 턱선 바로 아래쪽까지만인데 이쪽을 소량씩 소량씩 해봤더니 이런 식의 그 지방이 파괴되면서 윤곽이 좀 잘 살아나는 모습이 보이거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시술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 이분 굉장히 좋아하셨어. 근본적인 치료가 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수술이 아닌 시술로 이 정도의 만족감과 효과를 드린다라고 하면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해볼 만한 그런 시술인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나한테 이 환자분이 보내준 사진이 있어. 정말 너무 예뻐졌어. 여기가 이렇게 쫙 되면서 턱 라인이 딱 이렇게 살아나셨는데 이전에는 정말 솔직히 좀 두툼하셨거든.
새로 태어났지. 이분 솔직히 내년에 어버이날 나한테 카네이션 달아주셔야 돼. 진짜야. 아니면 스승의 날 나한테 카네이션 하나 달아주셔야 된다, 솔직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사실 이런 시술을 받으면 예뻐지고 멋있어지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사실 이 아래 늘어짐이랑 살이 있으면 정말 나이 들어 보이기 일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쪽을 만져주는 게 그만큼 의미가 있고 환자분들이 느끼는 만족감은 굉장히 큰데, 사실은 윤곽주사나 이런 브이올렛 하나만으로 단일만으로 할 수 있는 거에는 어느 정도 제한이 있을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같이 끼워 팔기가 아니고 했을 경우에 시너지가 나는 것들은 이 전편에도 말씀드렸지만 탄력 리프팅이랑 스킨 보톡스, 그리고 우리가 tightening을 할 수 있는 뭐 실리프팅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 턱이 물리적으로 없을 때는 턱을 조금 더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호두주름이 있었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을 조금 아래로 내려줌으로써 전체적인 아래 그런 골격들을 만들어 주는 것들도 같이 함께 했을 경우에는 훨씬 더 시술의 효과가 좋고, 사실 만족감을 주기 위함이잖아. 근데 그 만족감 자체가 어떻게 보면 환자들한테 얼굴뿐만 아니라 자신감으로도 작용할 수 있는, 사실은 시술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전반적인 삶의 질이나 삶을 대하는 태도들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볼 때 뿌띠 쪽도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여러 가지로 삶의 개선이 되는 것들이 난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브이올렛이나 윤곽주사 그리고 지방흡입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나눠봤는데 궁금증들이 더 많이 생기실 수도 있고 해소된 궁금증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또 더 알고 싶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아래 댓글창 <laughs> 알았어, 우습게. 아래 진지해지지.
너무 너무 진지하셔요.
진지하게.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정말 시간이 허락하는 한 성심성의껏 하나하나마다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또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누추한 저의 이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